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봅니다. 왕궁 지붕에서 내가 이룬 것들을, 내가 왕이지, 내가 주인이지, 내가 이룬 것들을 내려다보던 그 느부갓네살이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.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봅니다. 하나님이 왕이십니다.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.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정신이 돌아옵니다. 하나님과 눈을 맞추고 우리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향할 때 우리의 정신이 돌아옵니다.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자들입니다. 하나님 은혜 없이 살 수 없는 자들입니다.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. 썩어질 이 땅의 것들이 내 삶의 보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보배입니다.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 정신이 돌아옵니다.